음, 음, 아,
음, 혹시 이거 다 하면 뭐 주나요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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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?
아, 정말 재밌다. 집 가고 싶다. 기운 빠져.
조심, 조심.
달고나 다 똑같은 거 맞아요. 누구 건 더 잘 되고 그런 거 아니에요? 누가 만든 거예요? 형평성에 맞게 제작된 거 맞아요?
음. 아, 부서져 버렸네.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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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응? 자, 해줘. 여기.
에... 야, 너 잠깐 일로 와봐. 네? 좋은 말 할 때 나랑 바꿔.
여기.
어... 다 했다. 어? 어... 울지 마. 이거 줄게.
따라따라따따따라따라따따따라따라따. 어, 와, 완성! 와. 따따따따따따따따. 어, 다 했다, 다 했다고! 보라고!
에잇!